저희 환경과를 소개를 드리면은 그 본청에 이제 오 개 팀에 지금 이십 명이 근무를 하고 있고, 외부에 이제 자원순환팀과 환경시설팀 이렇게 두 개 팀이 거기 십삼 명 해서 정규직 삼십삼 명과 저희 공무직 및 기간제 이십팔 명 해서 육십일 명이 환경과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우리 칠 개 팀장이 다 와서 소개를 시켜드려야 되는데, 세 분 본청에도 한, 세 분이, 한 분은 교육, 한 분은 또 한 황해권 미세먼지 회의, 그리고 또 한 분 오늘 의원님들과 오늘 저기 악취저감 특별위원회 해서 고서, 고령 이렇게 해서 갔습니다. 우리 이영섭 팀장님 환경정책팀 잠깐 일어나서 인사 좀 할까요? 이영섭 팀장 나갔나? 네. 아, 같이 왔는데 <laughs> 환경정책팀장 유창식 팀장님이고요.
환경정책팀장 이철식입니다.
정상경 팀장 같이 왔었는데 잠깐 나갔네. 네. 저희는 금년도 이제 한 삼백십삼억 정도의 사업 예산으로 한 오십 개의 그 단위 사업을 쭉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또 몸으로 때우는 그런 사업이 많고 있고, 근데 오늘 우리는 업무 중에 주민들이 또 궁금해하고 관심이 많은 친환경 자동차 보급 사업과 또 한 가지는 또 우리 홍성군에서 꼭 필요하지만 지역적인 문제로 그 진, 진행이 좀 부진한 그 가축분뇨 공공처리 시설에 대해서 이게 기자 간담회 자료를 이렇게 했는데, 요 간단히 요거는 보고 드리고, 또 추가적으로 환경과 업무 중 비중이 좀 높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질문해 주시면은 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. 유인물 이 쪽, 아니 일 쪽을 보시면 친환경 자동차 보급 사업 추진은 이게 이제 이천십칠 년부터 공공용 자동차 보급을 시작으로 그때부터 시작했습니다. 이천십칠 년도에는 그 친환경차 열 대, 이천십팔 년도 스물네 대, 이천십구 년도에 좀 욕심부려서 그 한 오십 대, 또 올해 또한 구십 대를 이렇게 해서 하는데, 이게 이제 해마다 갈수록 자부담 비율이 조금 떨어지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게 인프라 구축이나 이런 게 이제 생활 속에 불편한 사항이 확충하면서 이제 그 자부담 비율을 좀 높이는 것이라 이런 귀한 거는 자료로 참고하시고, 추진사항에서도 전기자동차와 전기 화물차가 있는데, 이제 전기 화물차가 작년부터 보급하다 보니까 이게 의외로 상당히 지금 인기가 높아서 경쟁률이 한 삼 대 일 이상 돼요.
그 대신 전기 자동차는 좀, 좀 남아있는 상태거든요. 그래서 해마다 이월 정도면은 그 사업 공부를 해서 삼월 정도 민간 대상 사업자를 선정해서 이제 보급을 하고 있어서 그 당시 이제 수소차나 이런 엘피지차 이런 거는 돈 그 예산이 좀 늦어져서 공고도 늦게 하고 있는데 이, 삼월에 이렇게 보통 그 책정이 되기 때문에 그때 하니까 그때 홍보돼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주민들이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, 그 가축분뇨 공공처리시설 설치 사업은 그 민간 보조 사업으로 홍성 축협에서 아, 전적으로 추진하는 그런 사업입니다. 아, 이게 그 지금 홍성군에는 축산인이 지금 많지만 광천 이쪽으로 이제 광천천 수질오염이 상당히 비중이 높았어요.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 이 당시 그 광천천 수질오염 개선 사업을 위해서 그, 그 공모를 하게 됐는데 이제 이천십칠 년 삼월에 타당성 용역 조사 및 이천십팔 년도 국고 보조 사업으로 신청을 한 것이 이제 선정이 돼서 좀 저희들은 그 광천 운용리에 그 축협에서 지-, 추진하는 자원화 시설 그 인접 부지에서 요 삼백 톤 규모의 아니 이백 톤 규모의 그 시설을 거기다 하면은 그거와 호환이시 하면은 효율성도 증대시키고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겠다. 그래서 거의 그 지역에 그 축협에서 나름대로 공을 들였었고 거의 확정 단계에 이르렀었는데 이천십팔 년 말에 청년회 측에서 좀, 좀 반대 기류가 있어서 확 뒤집어져서 그게, 음, 반대 기류가 있어서 저희 이제 홍성군도 거기에 깊게 관여를 하면서 한 이 년 동안 거기를 공을 들였었어요. 그런데 공을 들여도 안 돼서 올 오월 달에 이제 홍성군 전 지역을 해서 그 마을 수해 사업 등 이런 것들을 인프라를 좀 하면서 공모를 했는데 이 유월 삼십일까지 일 차 공고 기-, 공모 기간에 전 지역에서 오질 않았어요. 그래서 이제 읍면장 회의나 이장 회의 때도 이런 사항을 좀 전파를 시켜가지고 우리가 필요하면 나가서 설명을 드리려고 했더니 광천 읍만이 그런 이장 협의회 때 설명을 할 수 있는 기회는, 기회가 있었는데, 아, 그쪽에서 이제 공모를 않고 이제 그래서 이천, 아니, 팔월 말까지 또 이 차 공모를 했는데 결성면 성남리 내남부락에서 이제 그런 의사를 와서 거기가 이제 선 저기 공모에 접수돼서 현재는 이제 그 지역에 공모했다고 해서 전적으로 그게 다 타당하냐 적합하냐 이게 할 수가 없고 우리 이제 전체적으로 군의 내부적인 법률 검토를 지금 받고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지금 그게 장소도 바뀌고 해서 금강유역 환경청과 지금 재원협의나 변경협의 이런 걸 구조적으로 지금 어느 정도 조율을 지금 하고 있는 상태인데 아직까지 확정한 답은 아직 안 받았는, 안 받은 상태인데 가능성은 있다. 가능성은 있어서 앞으로 이런 기본계획 및 타당성 이런 거를 준비해서 금강유역청에 제출해서 그 이제 마을 주민들과 공조를 하면서 하는데 지금 전 아시다시피 내남마을 거기는 단합이 다 돼서 그분들은 공식적으로 그 이제 현장을 삼 회 정도 이렇게 가고 비공식적으로도 또 한 이 회 이렇게 가서 아 이런 시설이면은 아, 유치해도 되겠다. 그래서 한 이십삼 가구 마을 사람들 똘똘 뭉쳐서 지금 유치를 하고 그 인근 부락에서는 좀 반대 기류가 지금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이제 해창교 옆에도 그런 시설이 지금 거의 완공 단계에 이르러서 실제적으로 피해가 있는지 없는지는 저도 지금 가봤지만 어, 몇 차례 가봤지만 그런 시설은 주민들이 걱정하는 만큼은 아니다. 아니기 때문에 이 시설은 홍성군에서 꼭 필요한 시설이고 해서 주민들한테 필요한 시설로 해서 저희들도 적극적으로 주민들한테 그 수혜가 갈 수 있는 그런 그 바이오 시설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아, 이렇게 간단히 이렇게 두 가지 설명을 드리고 기타 그 중, 이외에도 중, 저기 환경과의 업무에 질의사항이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